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야, 이게 도대체 얼마만인가요? 3대 증시가 크게 올랐습니다. 다우존스 1.5%, 나스닥 3.8%, S&P 500 2.4%. 이렇게나 많이 올랐는데도 나스닥은 여전히 11,805포인트. 야, 역시 굉장히 많이 지금 하락한 상태죠. 하지만 우리는 개의치 않죠. 아직도 우리는 모아야 할 수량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 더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항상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때마다 이번에는 진짜 다르다라고 얘기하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항상 위기가 가면 기회가 왔고 폭락 뒤에는 대상승장이 왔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똑같을 것이고 다음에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될 겁니다. 지금이야 공포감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매수하기가 쉽지 않지만 분명히 지난날 되돌아봤을 때는 아, 이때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좋은 주식의 기업을 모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한동안 많이 빠졌던 대형 기술주 위주로 어제는 나스닥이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애플 3.2%, 마이크로소프트 2.3%, 엔비디아 9.5%, 구글도 3% 올랐고요. 아마존 5.7%, 테슬라 5.7%, AMD도 9% 넘게 올랐고 마이크론 6.2%, 역시 반도체와 기술주 위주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무슨 호재가 있나 저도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그냥 반발 매수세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특별한 호재라기보다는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일시적으로 저가 매수가 들어왔다, 소위 기술적 반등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 어느 정도 예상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불확실성이 해소된 게 거의 없거든요. 전쟁 계속하고 있고 인플레이션 생각보다 지금 안 잡히고 있습니다. 그나마 우리가 기대했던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금리를 무려 0.75% 올릴 수 있다는 살벌한 전망까지 나왔죠. 물론 8개월 만에 상승폭이 꺾이긴 했지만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점 찍고 내려올 것 같은 분위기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내려오지 않았네. 그럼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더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기존에 예상하던 0.5% 빅스텝에서 0.75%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불안감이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채권금리도 잠깐 진정되긴 했지만 여전히 불안감 너무나도 팽배하게 있고 중국 코로나 봉쇄 앞으로 더 심해질 거란 얘기도 있습니다. 주가를 폭락시켰던 많은 불확실성들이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물론 주식의 특성상 선반영이 많이 됐겠지만 정확히 몇 프로 선반영 됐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것을 계산할 수 있는 기술적 지표가 없습니다.
76% 선반영됐는지 94.7% 선반영됐는지 도대체 이걸 어떤 방법으로 계산을 하죠? 그저 주가가 오르면 선반영됐다고 하고 주가가 빠지면 우려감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그냥 그 상황에 맞는 말을 막 갖다 붙일 뿐입니다. 아무리 뉴스를 봐도 시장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또 그럴듯하게 예측해도 예상치 못한 변수 한 방에 180도 상황이 바뀌기도 합니다. 결국 믿을 건 기업의 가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아주 단순하게 좋은 기업의 주식을 계속 모아가면 됩니다. 주가의 출렁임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루 이틀 급등한 게 솔직히 뭐가 대수입니까? 뭐 크게 달라진 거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더 비싸게 사야겠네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더 비싸게 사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폭락하면 더 싸게 사면 되고요. 저는 최대한 심플하게 생각합니다. 아직 모아야 될 수량이 산더미처럼 남아있는데 주가가 많이 빠지면 싸게 줍줍할 수 있는 효율적인 구간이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주가가 오르면 돈 벌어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평가 금액이 늘어나니까요. 하지만 수량을 모으기에는 썩 그렇게 좋진 않죠. 왜냐하면 더 비싸게 사야 되니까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비싸게 사면 되죠. 비싸게 사든 싸게 사든 수량은 무조건 늘어나는 것이고, 수량이 많을수록 내가 부자가 될 확률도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 자체로 그냥 좋은 거죠. 중간 과정이 어떻든 우리는 5년 후 또는 10년 후쯤에 지금보다는 주가가 많이 올라 있을 것 같은 기업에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결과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적어도 우리 스스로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출렁임에 그렇게 겁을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차피 많이 올라 있을 테니까요. 그저 수량을 모아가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아직도 우리는 모아야 될 수량이 많으니까 혹시 모를 폭락장에 대비해서 현금을 좀 비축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확실성 전혀 해소된 거 없습니다. 폭락장이 당장 찾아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죠. 현금 보유 중요성은 하락장일수록 훨씬 더 커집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하락장이니까 현금 비중 조절 잘 하시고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